안녕하십니까. JK와 위기관리TV 행복한 시간 만들기의 박재갑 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년부부의 가족관계 스트레스 중에서 자녀 교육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부부 갈등 요인을 찾아서 공유하고자 합니다. 자녀가 출생하여 아동, 청소년기를 지나면서 가족 간의 상호 의존과 협력하는 생활 속에서 성숙한 인격과 지혜를 가지고 되는 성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기간 중에 귀중한 자녀가 사회에 잘 적응하고 어려운 일들이 닥쳐도 헤쳐나갈 수 있도록 가르치고 교육을 시키는 것은 부모의 책임과 동시에 최대의 특권입니다. 더구나 부모 역할의 책임에도 불구하고 자녀가 청소년기가 되면 부모들은 힘과 통제의 한계와 신뢰의 문제, 불안정한 애착과 관련된 문제를 일으키면서 자녀의 성숙기 변화가 가족 전체의 변화와 긴장을 야기시키는 요인으로 나타나게 되어 부모들은 많은 어려움과 갈등을 하게 됩니다. 한국여성정책연구원의 여성가족 패널조사 결과에 의하면 부부간의 갈등 원인 중 자녀교육 문제가 3순위로 높게 나타났으며 부부싸움 후에는 상대방 대신 자녀를 야단치는 경우도 20.5%에 미치고 있었습니다. 더구나 자녀교육 문제에 대한 갈등으로 혼인 파탄에 이르는 사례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자녀교육에 있어서 부부 갈등의 주요 원인은 무엇일까요? 강옥년 논문에서 인용했습니다. 첫 번째는 자녀 행동 차원에서의 부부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모든 부모가 자녀의 성공을 원하지만 자녀의 성공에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특성에는 부모의 가치관에 따라 차이가 있게 마련입니다. 즉, 자녀의 교육에 대한 부모의 신념은 자녀의 발달에 대한 지식 또는 부모의 역할, 자녀 교육의 목표 및 중시하는 가치, 그리고 자녀의 학교 생활에 대한 기대 등 자녀 교육의 다양한 내용을 결정합니다. 부모와 자녀들이 겪는 대표적인 갈등 내용들은 학교 성적과 자녀의 개인생활, 시간관리, 친구관리, 생활태도 등과 같은 주로 일상적인 생활과 관련된 것들로서 부모의 자녀에 대한 조절 행동 때문에 일어난다고 보았습니다. 또한 부모와 자녀의 갈등은 부모로부터의 독립적인 의지와 친구와의 관계를 중시하는 등의 심리적인 요소, 비판적인 안목 등의 발달로 인하여 가정 파탄에 대해서 비판하거나 갈등하게 되고 부모의 기대치, 진로에 대한 고민, 친구 문제, 이성 문제 등의 고민이 겹쳐져서 생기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인터넷 게임 이용에 대한 기성세대와 신세대 사이에 사물이나 세계를 바라보는 인식의 차이가 생기는 원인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부부 역할 차원에서의 부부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녀 교육은 부모가 자녀에게 영향을 주기만 하는 일방 통행로가 아니라 문화적, 사회적 영향하에서 일어나는 부모와 자녀 간의 상호작용 과정으로 바람직한 부모 자녀 관계를 형성하기 위해 부모의 역할이 매우 강조되어야 합니다. 이처럼 자녀의 성장 단계별 부모의 자녀 교육 방식이 매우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부모들은 자녀의 교육 방식에 대한 일관된 원칙을 정립하지 못한 채 새로운 역할 수행 과정에서 혼란과 갈등을 경험하게 됩니다. 특히 아버지가 거부적이고 어머니가 과보호적일 때에는 자녀가 반항적이 되기 쉽다고 하였습니다. 대부분의 부모들은 자녀 교육에 대한 뚜렷한 가치관을 가지고 있지 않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특히 가정에서 일어나는 많은 모순 중 자녀 양육에 있어 부부간의 불일치가 가장 빈번하게 일어나며 이로 인한 자녀의 갈등과 좌절, 욕구, 불만, 사회적 부적응에 영향을 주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한 학벌 중심의 문화는 무조건적인 교육비 지출, 학업 성취에 대한 과도한 기대로 인한 성적에 대한 높은 관심을 기울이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자녀 교육에 대한 불안함은 교육 교재, 교육기관, 성적, 자녀 교육을 위한 이사, 사교육, 어학연수 문제 등 특히 더 많은 사교육을 시키려는 부모와 반대하는 자녀, 자녀 교육에 대한 경제적인 문제가 부부 갈등의 원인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많은 부모들은 자녀 교육에 대한 책임 있는 지도가 필요합니다. 자녀가 초등학생 시기에는 자아 발달, 자기 조절의 발달, 규칙과 가치의 내면화, 자녀의 학업 성취 향상, 자녀의 긍정적 또래관계 장려, TV 시청관리, 그리고 사춘기에 이르면 자아 정체감 형성, 부모 자녀관계, 감정 조절 능력의 정진, 건강한 행동의 정진에 관심을 많이 가져야 합니다. 특히 청소년기의 부모의 역할로는 자녀와 가족관계, 자녀의 학교생활 및 학업, 또래 관계, 인터넷 매체, 문제 행동에 대한 교육적인 지도가 절실히 필요한 단계입니다. 자녀 교육에서의 부모 역할에 대한 바람직한 행동을 다음과 같이 제시하고자 합니다. 자녀를 독립적인 인격체로 보고 자상하고 세심하게 배려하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자상하면서도 단호한 면을 가지고 바람직한 역할 모델을 제시해 주어야 합니다. 맹목적인 강요보다는 자발적으로 학습할 수 있도록 동기부여를 해 주어야 합니다. 자녀들의 행동이나 언어를 세심하게 관찰하여 그 이면의 의미를 알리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 가지 면에서 부모는 자녀가 모든 결정을 자율적으로 하도록 유도하지만 부모가 바라는 방향하고도 합치될 수 있도록 평소에 자연스러운 의사소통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따라서 자녀 교육은 전 생애적으로 지속되는 그 가치를 논할 수 없는 절대적인 가업이기 때문에 이 역할을 잘 수행하기 위하여 부모는 계속 변화하고 자녀와 더불어 발달해야만 합니다. 특히 자녀들이 청소년기가 되면 부모들은 과감하게 자녀들에게 선택하고 결정하고 행동하고 생활하는 그 전체를 스스로 해낼 수 있도록 모든 권한을 점진적으로 위임해 나가야 합니다. 따라서 청소년기 자녀 교육은 좌절, 절망, 증오, 의심을 극복하고 도덕적 인격을 성숙시키는 것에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청소년 자녀가 독립적으로 생각하고 독창적으로 질문하는 생활 습관을 형성할 수 있도록 자유와 용기를 자녀들이 누릴 수 있도록 하는 것도 부모가 해내야 할 중요한 역할입니다. 오늘도 JK와 위기관리TV의 행복한 시간 만들기에 같이 하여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